오! 오! 달리기 해도 되겠네.
시작!
<laughs> 이거 완전 가을 아닙니까? 네, 중용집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용23 부동산 중개법인의 이다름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 수성구 범어동 2240에 위치한 e편한세상 범어에 와 있습니다. 네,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총 842세대 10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는 세대당 1.29대 가능합니다. 저녁 늦은 시간에는 이제 혼잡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런데 이 단지는 범어동에 입성하기 가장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물론 2015년에 준공이 되어서 10년이 훌쩍 넘은 아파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e편한세상이라는 브랜드의 합리적인 가격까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세대수도 적지 않아요. 842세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대수가 많으니까 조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어린이집이 단지 안에 있고 밖에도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e편한세상 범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 편에서도 저희가 내부 투어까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여기는 e편한세상 범어 남동향으로 나와 있는 집이고요. 2015년 준공 이후에 수리나 리모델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현관부터 보시면 현관은 꽤 넓어요. 네, 넓고 신발장 나와 있습니다. 팬트리는 따로 없어요. 전신 거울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현관을 들어오시면 바로 화장실 나옵니다. 공용 화장실인데 욕조는 따로 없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화장실 나오시면 바로 작은 방 나오는데요. 작은 방이라고 하긴 좀 커요. 네, 사이즈가 좀 큽니다. 오, 이렇게 옷장도 수납 공간 좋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33평인가요?
네, 33평입니다. 33평이고 방에서도 보시면은 뭐 아파트 단지 view가 나오는데 가깝지가 않아서 답답한 느낌은 덜해요. 이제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데요. 사실 구축도 아니고 준신축급이겠죠? 거실이 크네요. 그리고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확장을 많이 해가지고 없잖아요, 이런 다용도실이. 근데 안방으로 연결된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굉장히 넓네요, 발코니가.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자, 여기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3.5m 넘습니다. 여기 세탁기 두고 여기 뭐 선반 치우시고 건조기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공간은 그 건조대 하나 더 놔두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불은 사실 뭐 건조기에 많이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자연광에 말리시면 되게 빳빳하니 잘 마를 것 같네요. 다시 거실 보시면은 거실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또 폭을 한번 재보려고 하는데요. 4.5m입니다. 지난번에 범일센 거기가 한 4.3이었나요? 4.3 정도 됐잖아요. 층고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층고는 2.4m 정도 되네요. 요즘 신축 아파트보다 조금 낮지만 폭이 넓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점이 주방이 좀 좁아요. 근데 또 신기하게 냉장고를 이렇게 두 대 둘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저 생각났어요.
그렇죠?
명덕 e편한세상 59타입.
59타입. 맞아요. 맞죠? 여기 이것도 그렇고 제가 그때 막 신혼부부분들 여기서 오손도손 얘기 나누고 하시면 좋다고 했는데 딱 비슷하네요, 구조가. 주방은 사실 좀 크지는 않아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이 나름대로 또 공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뭐 냉장고 뭐 여기 두셔도 되고 여기 두셔도 되고 홈카페 하셔도 되고 김치냉장고 이용하셔도 되고, 요즘 근데 김치냉장고에 과일도 넣고 하잖아요. 그렇게 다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장판도 이런 장판 되게 클래식하지 않나요? 맞죠?
너무 오랜만에 만난 것
응. 자꾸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주방에는 이렇게 가스레인지랑 기역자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오븐 레인지도 있고 다 있어요. 10년 지났다고 하기에는 관리가 좀 잘 돼가지고. 근데 여기가 이제 7억대로 나왔잖아요. 리모델링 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신축급으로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구조 자체가 요즘 아파트들이랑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여기 또 세탁실로 해도 되겠네요. <laughs> 분리수거 하셔도 되고, 아기 있는 집은 뭐 아기 세탁기 이런 거 놔둬도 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이 집이 이제 남동향 단지 city view로 돼 있는데 이 밑에 보시면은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입주민분들이 많이 나와 계시네요. 단지view 예쁘다. 저희가 단지를 걸어봤는데 곳곳에서 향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나무랑 이렇게 식물도 굉장히 신경 써서 이렇게 조경을 해놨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안방 가기 전에 안방 앞에 있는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없는데 작은 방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다 보니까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방에서 창문 열고 보시면은 이렇게 국채보상로가 이렇게 나오고요. 바로 앞에 신천시장이 있습니다. 대구 회사원들의 회식 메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맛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맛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래서 방에서 나가시면은 맞은편에 안방이 나오는데요. 안방도 커요. <laughs> 네, 확장형이 아닌데도 안방이 큽니다. 3.9m 나오고요. 이 안방이 드레스룸이 있긴 해요. 근데 드레스룸이 조금 좁다. 사실 좀 많이 좁다. 여기는 좀 부부가 같이 사용하기엔 좀 많이 좁은 감이 있어서 안방에 이제 폭이 좀 크다 보니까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화장대는 또 있어요. 클래식하게 <laughs> 나와 있고요. 서랍도 잘 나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화장실이 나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이제 욕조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화장실은 리모델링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구축이지만
있을 거 다 있어.
Come closer, dance for me. Easy, tiger, easy, let your hair down.
네, 오늘 저희 중용집사와 함께한 e편한세상 범어 어떠셨나요? 저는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요. 단지 내에도 지금 가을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물론 초등학교가 좀 멀다는 단점이 있지만 행정구역상 범어동에 속하다 보니 합리적인 금액으로 이제 매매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어린이집도 있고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라면 여기 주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e편한세상 범어뿐만 아니라 주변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중용집사 이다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